오늘은 더러움으로 채웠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스라와 리더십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고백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예가 된 유다 백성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소생시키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셨고 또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셨고 그리고 울타리를 세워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마치 에덴 동산의 모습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나서 에덴 동산을 구별하시고, 그러니까 일종의 울타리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아담과 하와를 데려다가 두셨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아름다운 것이 넘쳤습니다. 그 땅의 풍성함, 그 땅의 아름다운 것, 또 그 안에서 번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곳입니다. 그러니 저희가 주일에도 다시 나누겠지만 하나님의 창조를 혼돈과 공허에 대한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우시고 또 공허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큰 사역이었다라면 재창조하시는 우리 주께서도 다시 울타리를 세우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수리하게 하셨으며 성전을 세우게 하심으로써 혼돈을 질서로 바꾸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전적으로 주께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공허한 것을 어떤 것으로 채워야 하느냐, 여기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한다라면 이것은 인격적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창조의 계획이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청종하기만 한다라면 에덴 동산에서처럼 아름다운 것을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으로 채워주실 것은 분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약속은 창세기 1장뿐만 아니라 사실 신명기에 가득 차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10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후에도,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혼돈을 질서로 바꿔주신 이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그 심령을 채우고 그 채워진 심령에 있는 사람들이 순종으로 한 걸음씩 걸어갈 때 질서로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함으로 채워지게 된다라는 이 하나님의 귀한 섭리를 사람들이 그 말씀을 저버림으로써 첫 단추부터 잘못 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땅은 더러운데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이 더러움으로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계명을 저버리고 나서 이 백성들의 더러움으로 채워진 것을 오히려 꿈꾸고 사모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개인의 마음의 말씀으로 채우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저희가 사실 번역을 조금만 더 다듬으면 좋을 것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여기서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라는 이 표현은 사실 원어로 봤을 때는 그들의 평화와 그들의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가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방인들과 결혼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들의 평화와 그들의 행복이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그게 아름다워 보였기 때문입니다. 더러움을 구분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그들이 이 세상에 이미 정착하여서 적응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보여지는 평화와 행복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 커다란 구멍이 있죠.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려는 사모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이 아니라 지금 당장 그들의 눈에 보이는 이 땅의 거주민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더러운 땅에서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더러움으로 채워버린 이 사람들의 평화와 또 그들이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행복을 유다 백성들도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웠다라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곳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부어주셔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셔서 그 아름다운 소산을 먹고 그 충만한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지만, 이게 12절 뒷부분에 나온 내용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의 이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일을 당하고 죄악과 형벌을 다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유대인들을 구원해 주신 현재 상황에서 어찌 저희가 다시 통혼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마치 과거의 출애굽 이후에 통혼하고 혼합주의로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했던 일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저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세워주신 질서를 저버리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충만함으로 채워짐을 사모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더러움으로 채웠던 조상들의 전철을 그대로 밟았던 이 모습을 고백하면서 현재 일의 심각성을 에스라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를 입은 후에도 그들의 삶이 변화되지 않았다라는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더러움으로 채워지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주의해야겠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더러움, 가증한 일, 우리의 마음에 채워진다라면 그 땅에도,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에도 결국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더러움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인데, 이 더러움을 채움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분별하고 주의해야겠습니까? 먼저는 우리는 계명으로 우리의 마음에 먼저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두 큰 계명으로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우리의 마음에 붙들고 그 마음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국은 더러움으로 채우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 혼돈과 공허를 질서와 충만으로 채우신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먼저 혼돈을 질서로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거룩함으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평화로 채워지는 일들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먼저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이 말씀으로 채운다라는 것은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마음의 혼돈 가운데에도 질서를 세우시고 성전을 세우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수축하게 하시며 울타리를 세우시는 분이라는 믿음의 고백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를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사모하며 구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더러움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미움이나 다른 절망, 분노, 무기력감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우리는 충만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의 더러움으로 채워지지 않고 질서를 붙들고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영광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렇게 혼돈에서 정돈으로, 그리고 공허함에서 혹은 더러움으로 가득 채워졌던 모습에서 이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충만하게 될 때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거룩한 땅이 되고 아름다운 땅이 되는 것. 그것이 사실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 첫 장에서부터 마지막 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요구하시는 일이고, 사실 요구라는 말보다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신 일에 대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라고 약속하신 그 은혜임을 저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의 질서를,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울타리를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우리 마음의 기준을 나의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아름다움으로 채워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